하나님께서는 오직 말씀으로 만물을 창조하셨습니다. 예, 보이는 것뿐 아니라 보이지 않는 것들도 창조하셨습니다. 육신을 입고 처음 창조에 속한 이 세상에서 살아갈 동안 필요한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우리에게 값없이 누릴 수 있도록 은혜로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만물에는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 그리고 만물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교훈과 뜻이 담겨져 있음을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과 사도 요한은 이 사실을 깨닫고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게 되나니 그러므로 저희가 핑계치 못할지니라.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과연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하신 우주 만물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교훈과 뜻과 그리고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우리 눈으로 볼 수 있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모든 것은 썩어지고 더러워지고 쇠하여 가는 것, 그리고 영원한 것이 아닌 지나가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고린도전서 칠 장 삼십일 절 말씀입니다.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 같이 하라. 이 세상의 형적은 지나감이니라. 하나님께서는 티끌을 만드시고 또 티끌을 통해 주시고자 하시는 교훈도 성경에 기록해 놓으셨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보라, 그에게는 열방은 통에 한 방울 물 같고 저울에 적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니.
세상 모든 나라들도 하나님 앞에서는 저울 위에 적은 티끌과 같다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광대하심과 위대하심을 드러내주는 말씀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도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광대하심을 깨닫고 또한 하나님 앞에 연약하고 무지하기만 한 자신을 깨닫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창세기 십팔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말씀하여 가로되 티끌과 같은 나라도 감히 주께 고하나이다. 하나님께서는 모래도 창조하셨습니다. 모래는 티끌과 달리 낱개로 셀 수 있습니다. 사람의 한 줌 손바닥 안에 쥘 수 있는 모래의 숫자는 몇 개나 될까요? 시간이 오래 걸릴 뿐 모래는 셀 수 있습니다. 어른 한 손 안에 잡히는 모래의 수는 약 사백만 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해변과 사막의 면적을 조사하면 그 대강의 그 모래알 수를 얻을 수 있는데, 과학자들의 계산에 의하면 지구상의 모래알 수는 대략 약 백 개 정도 나와 있다고 합니다. 약 십에 이십이 승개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를 향해 하나님이 가지고 계시는 생각의 숫자가 모래보다 많음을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이 사실을 깨닫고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생각이 내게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그 수가 어찌 그리 많으신지요. 내가 세려고 할지라도 그 수가 모래보다 많도소이다. 내가 깰 때에도 오히려 주와 함께 있나이다. 어느 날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여 외치라. 이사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나님은 이사야의 질문에 이렇게 답하십니다. 이사야 사십 장 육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하는 자의 소리여 가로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가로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하라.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 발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으며. 이천칠백 년 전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외치는 이 외침을 오늘날 마음으로 듣고 우리의 심령에서 아멘으로 답할 수 있는 자들은 참으로 복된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만물 중에 풀과 꽃이 있습니다. 풀과 꽃이 없는 세상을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의 생태계는 파괴되고 지구는 피폐해지고 말 것입니다. 우리의 생존과 삶의 풍요로움을 위해서 하나님은 풀과 꽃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풀과 꽃을 만드신 또 다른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시간의 흐름 가운데 풀이 마르고 꽃이 시들듯 우리의 육체 또한 풀처럼 마르고 꽃처럼 시들어 간다라는 것을 실물 교훈으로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뿐 아니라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사람이라 불리우는 모세도 이 사실을 깨닫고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편 구십 편 삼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 경점 같을 뿐임이니이다. 주께서 저희를 홍수처럼 쓸어 가시나이다. 저희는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돋는 풀 같으니이다.
푸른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벤바되어 마르나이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일식간에 다 하였나이다. 우리 연수가 칠십이요 강건하면 팔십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를 두려워하여야 할 대로 주의 진노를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예, 죄인으로 태어나 육신으로 살아가는 모든 인생은 이 세상에서는 육체뿐이요 가고 다시 오지 못하는 바람뿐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육체뿐 아니라 하나님께서 처음 창조한 이 세상도 결국 풀처럼 마르고 꽃처럼 시들어 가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영원 전부터 처음 것은 폐하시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시는 폐하여지지 않는 둘째 것을 세우시기로 계획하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결국은 마르고 시들어가는 이 육체의 삶이다라면 그리스도인은 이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이 세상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가 받은 복음, 곧 아름다운 소식, 기쁜 소식은 하나님께서 두 번째 세우시는 영원한 세상에 대한 것입니다. 다시는 풀이 마르거나 꽃이 시들지 않는 완전한 세상입니다. 우리가 받은 복음은 그 영원한 세상에서 누리는 영원하고 완전한 생명에 관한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복음의 말씀은 부활의 영광의 몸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약속하셨고 약속의 말씀을 이루시는 신실하신 전능자이십니다. 반드시 말씀대로 이루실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완전한 창조의 세계, 곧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한 두 번째 창조에 속한 새로운 세상을 소망 중에 바라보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아멘.